와와와와와 버스 타고 신나게 놀자. 와와와와와 버스 타고 신나게 놀자. 와와와와와 버스 삐삐빵빵 날 데려.
네, 우리는 정선 아리랑 시장에 찾아왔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우, 여기가 여기 정선의 아리랑 시장이 그렇게 유명하잖아.
그치 그치.
그쵸, 정선의 오일장이 아주 유명한 곳이라고 하죠.
알고 있다고.
아우 아우 내가 내가 주모잖아. 내가 여기 맛있는 데 진짜 많이 알아. 나 지금 진짜 배까지 들러붙을 것 같아.
어, 나도 배가 너무 고파서.
나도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지금 너무 배고파.
어.
그럼 한번 가볼까요?
아니 가야지. 내가 여기 맛집 되게 많이 알아.
아, 오케이, 가자고.
빨리 와.
여러분들 가자고.
아, 같이 가, 같이 가.
아우 빨리 와.
자, 여러분들 색깔 보이시죠? 이게 정선에서 그렇게 유명한 곤드레밥입니다.
그 정선하면 곤드레고 곤드레하면 정선이지.
아이고, 그치.
아니, 곤드레가 원래 사투리고 본명은 고려 엉겅퀴라고 합니다.
아우, 곤드레밥도 곤드레 밥인데 나는 이 콧등치기가 더 좋아.
아, 그치, 그치.
아닌데, 아닌데, 오채국수가 최고인데.
최고지.
아닌데 콧등치기가 최고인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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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그만하자고.
아닌데, 아닌데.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저기 저 태고의 신비가 살아 숨쉬는 정선에 엄청난 유물이 있다고 하던데 그
이거 드세요.
입맛에 맞으시나 봐.
너무 맛있다. 내가 잘 비벼놨어.
먹어봐요, 먹어봐.
위가 하나도 없어. 아이, 그렇게 맛있어? 속에서 살았어. 어, 너무 맛있다.
진짜? 음, 식감이 되게 촉촉해가지고.
간장. 여기에 뭘 싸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이 곤드레밥이 향이 너무 좋아, 향이.
여러분, 콧등찌개 한번, 콧등찌로 한번 와보세요. 진짜 맛있네.
아, 근데 유튜브 찍는데 이러고 먹으면 어떡해요. 이쁘게 하고 먹어야지.
자, 그지 한잔 하라고 하셔. 이모, 가서 막걸리 좀 갖고 와요.
우리 주모가 오일장 큰 손이잖아. <laughs>
이모, 여기 막걸리 하나 주소.
자, 건배! 짠! 아, 너무 좋다. 우리 시청자분들과 건배!
건배.
아이고.
이모, 막걸리 한 잔만 더 줘. 정선을 위하여. 위하여. 잘 먹었습니다. 아, 아유. 아, 원샷.
이 정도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어.
아유, 이제 그만 먹어.
아, 감독님도 한잔 해.
좀 이따 내가.
정선 옥수수 막걸리.
아, 오늘 밥도 잘 먹었는데 어땠어요?
아, 나 너무 배부르잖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그치 그치. 어땠어요?
어, 맛있었어.
자, 이런 맛있는 음식 먹으려면 <laughs> 잠깐만, 나, 아니 지금 어떻게 하자는 거야 지금?
취했어. 진짜 찐이야. 찐이야.
막걸리 먹으러 와요, 막걸리 먹.
그만 줘, 그만.
일로 와, 일로 와.
아우,
한잔 해, 한 잔. 자, 가자!
저 이런 맛있는 음식 먹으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와, 타야지.
그렇지, 와우버스 타야지.
어, 와, 버스.
우리 여러분들도 와우버스 타고 이쪽으로 오세요.
와, 와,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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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와우! 이모, 여기 막걸리 하나 주소.
네.
아니, 막걸리 취소요. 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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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나오려나?
아, 네.
잔 몇 개? 두 개만 가져왔는데 몇 개 드려?
아!